안녕하세요. 어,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둘러보다가 어, 뭐 양아치 같은 어, 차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가져왔습니다. 십이의 팍스넷인데 이제 이렇게 등락만 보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그냥 뭐 좀 떨어졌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차트를 좀 자세히 보면은 엄청나게 긴 윗꼬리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이런 거는 좀 보기 드문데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시가총액은 아마도 어, 좀 작죠. 천백사십억. 그래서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이고, 투자자는 이제 외국인이 팔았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자세히 보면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 안 보이시겠지만은 고가가 이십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거의 찍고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없-, 없으시길 바라지만은, 여기서 누군가 샀다면은 이제 산 사람들 있겠죠. 그리고 안 팔고 버텼다면은 지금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는 거거든요. 하루 만에 반, 그러니까 투자금의 반토막이 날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살펴보면은 상당히 좀 예외적인 차트 흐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어, 여기까지 보면은 그냥 정상적으로 우상향하면서 되게 흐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뭐 매수한 사람들 많겠죠. 이런 사람들이 어, 어, 싱글벙글 하고 있다가 이제 장 끝나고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그냥 줄줄줄 계속, 여기서는 이제 반등도 없었죠. 반등 없이 그냥 줄줄줄 흘렀습니다. 어, 그리고 고점 신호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거래대금이 한번 터졌는데, 찍어보면은 여기서 두 번 크게 나오고 이렇게 그때부터 이게 쭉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이런 부분 호가창으로 한번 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어 보여서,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한 시 십 분으로 왔는데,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터진 이유가 이제 상한가 이제 가까이 갔을 때는 이제 여기 상한가죠. 이 상한가 물량을 잡아먹을 때 거래 대금이 터진 걸로 이제 보이고요. 어, 상한가 가까이 간 게 아니라 이십구 점 육일 퍼센트 상한가를 도달했었습니다. 상한가를 갔다가 마감을 못하고 이제 줄줄줄 흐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한가 다 와갈 때쯤 이제 매수세가 거의 없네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간 후성이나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은 조금 떨어졌지만, 어, 그 종목들이 상한가에서 보여준 모습이랑은 좀 상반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활발하지 않죠. 그래서 상한가를 들어가려고 매수세가 갑자기 쏠리면서 이 물량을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좀 느리죠. 매수 매도 하는 게 좀 느립니다. 자, 일 분봉으로 보면은 한번 이렇게 뱉어냈고, 분명히 여기서 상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어, 일반적인 이제 상한가의 모습이랑은 조금 달라서, 그리고 이렇게까지 상승한 종목이 어, 쉽게 떨어지지 않겠다. 그리고 버티면은 또 위에서 팔 가, 그 기회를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버티었던 분들은 손절도 못하고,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이제 갔을, 갔을 가능성도 있는데, 어, 상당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상단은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고요. 상따를 하려면 손절을 엄청나게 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한가 풀리면 그냥 바로 던져야 되거든요. 보면은 거래가 좀 시원하게 좀 빠르고 강하게 하, 되지가 않고 조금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를 잡아먹으려고 해도 금방 뱉어내고요. 그래서 하, 이제 두 번 시도를 이제 한 번 더 하죠. 거래 대금이 한 번 더 터지는 기-, 구간이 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시도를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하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은 실패할 수 있다고 보고 두 번째도 이제 시도를 하는데 세 번째는 없었죠. 그래서 이제 이 십삼만 주만 다 잡아먹으면은 이제 상한가 마감을 해서 가게 되는데, 한 번은 이제 시도를 하겠죠. 근데 물량이 계속 출회가 됐기 때문에 상한가가 풀린 거거든요. 잡아먹었고 물량이 나왔죠, 순식간에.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이 보면은 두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까 차트에서 봤듯이 큰 거래가 두 번 나오고 이제 뱉어낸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두 번 실패를 하니까 급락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제 한 몇십 초 있으면은 이제 음봉이 나옵니다. 이렇게 물량이 밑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던졌죠. 이거는 이제 상한가를 못 가니까 이제 실망 매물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매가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 근데 사람 심리가 이렇게 투매가 나와서 이렇게 기계의 음봉이 찍히면은 손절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더욱이 손절을 할 수가 없고, 조금 떨어지면은 이제 손실 조금 보고 팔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크게 음봉이 나와버리면은 그래도 좀 등락이 이제 커진 거니까 반등이, 반등도 조금 한번 등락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어, 상한가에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이제 조금 위험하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눈 꼭 감고, 아, 내가 그냥 뭐 욕 한번 하면서 그냥 손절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진짜 재앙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때라도 사, 손절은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심리가 그래도 한 번은 다시 올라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아, 그래서 차트로 다시 돌아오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팍스넷은 등락이 좀 심한 종목이었습니다. 이때도 그랬네요. 일월 십일 날도 차트가, 그래서 종목 특성이 진짜 신기하게도 맞아 떨어지는 게 많은 게, 한번 이런 모습을 보여줬던 팍스넷이 네, 칠월 십오일 이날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라면은 이제 팍스넷은 이런 차트가 있다라는 것을 메모를 해두고 다음에 뭐 이렇게 똑같은 모습을 보여줄 때 제가 많이 매매를 한다면은 어 저는 이제 이걸 기억하면서 이제 다른 종목들은 좀 버텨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종목은 그냥 곧장 뭐 손절을 하던가 어 그럴 이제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제 좀 궁금해지는 게 진짜 상한가를 갔을 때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여기 유월 이십오일이랑 유월 이십육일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차트로 돌아왔는데 분봉으로 보면은 일 분봉으로 볼게요. 순식간에 급등을 해서 상한가에 도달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이십육일 날은 어, 좀 깔끔하게 이렇게 상승을 한 걸 알 수 있고요. 유월 이십오일 이제 상한가 가려고 할 때 급등하는 어, 구, 구간입니다. 그래서 한번 양봉, 그다음에 윗꼬리, 그 다음에 순식간에 위로 올리거든요. 어, 보면은 큰 물량이 지금 육천육백 원 이제 round figure라고 할 수 있는 자리에 큰 물량이 걸려 있고 약간 이제 고개를 위로 들었죠. 그래서 조용합니다. 그래서 팍스넷 그 오늘 호가창만 봐도 어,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호가에 걸려있는 물량도 적은 상태였고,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물량을 모으려고 하면은 위에 이런 호가를 다 잡아먹으면서 상승을 시켜야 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보면 이렇게 조용하다가 이제 순식간에 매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진짜 가만히 있다가 그냥 순식간에 올리죠. 그래서 이렇게 거의 이건 작정하고 그냥 사 올리는 그런 모습이고요. 유월 이십육일 장초반 모습입니다. 이제 상한가 가고 다음 날이죠. 다음 날에도 시가가 이제 팔천사백사십 원인데 어, 매수세가 이렇게 호가에 물량들이 없으면은 좀 매수 매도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이렇게 작정하고 올릴 때는 호가가 적, 물량이 적으니까 가격도 순식간에 위로 올라가네요. 어, 팍스넷 저는 살펴봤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